사사기 6장 14절로 24절까지입니다. 사사기 6장 14절로 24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 6장 14절로 24절까지 찾으신 줄로 알고 한 절씩 교독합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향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하시니라.
그러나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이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이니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니 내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 치듯 하리라 하시니라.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만일 내가 주께 은혜를 얻었사오면 나와 말씀하신 일과 주 계시는 그 길 내게 보이소서.
내가 예물을 가지고 다시 주께로 와서 그것을 주 앞에 드리기까지 이곳을 떠나지 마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너 돌아올 때까지 머무르리라 하니라.
기드온이 가서 염소 새끼 하나를 준비하고 가루 한 에바로 무교병을 만들고 고기를 소쿠리에 담고 국을 양푼에 담아 상수리 나무 아래 그에게로 가져다가 드리매,
하나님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고기와 무교병을 가져다가 이 바위 위에 놓고 국을 부으라 하니 기드온이 그대로 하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잡은 지팡이 끝을 내밀어 고기와 무교병에 대니 불이 바위에서 나와 고기와 무교병을 사르고 여호와의 사자는 떠나서 보이지 아니하니라.
기드온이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 알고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내가 여호와의 사자를 대면하여 보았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죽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다 함께 기드온이 여호와를 위하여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것을 여호와 살롬이라 하였더라. 그것이 오늘까지 아비에셀 사람에게 속한 오브라에 있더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좋은 날 허락하여 주시고 또 한 주간을 시작하게 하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시작하는 한 주간 가운데 또 오늘 하루 가운데 주님 기쁨과 감사가 넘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의 심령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 어려운 상황들과 또 여러 가지 힘든 일들이 우리 가운데 많이 펼쳐져 있습니다. 주님, 그러한 것들을 우리가 보면서 낙심하고 낙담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역사하시고 또 어떻게 주님이 우리를 인도하실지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디며 나아가는 오늘 하루와 또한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오늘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십니다. 이 말씀 붙들고 오늘 하루 또한 살아갈 수 있도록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평안한 밤 되셨습니까? 오늘부터 그 거리두기 단계가 이제 완화되고 또 with 코로나가 이제 좀 시작이 됩니다. 그렇다고 막 너무 마음이 풀어져서 이렇게 너무 편하게 다니시지 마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심하시고 마스크 잘 쓰시고, 또 아는 사람 만났다고 막 편하게 또 마스크 막 벗고 막 그러다가 또 잘못하면 또 큰일 납니다. 그러니까 이게 with 코로나라고 해서 너무 마음 편하게 아 이제는 뭐 됐지 뭐 나 백신 맞았으니까 괜찮다 막 이렇게 여기지 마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심하시고, 그래서 코로나 가운데서 승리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함께 한 절 한 절 보면서 나아갈 때 또 하나님이 주시는 음성 듣고 또 새 힘 얻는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사명을 주실 때 능력도 함께 주십니다. 14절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이 너의 힘으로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힘을 가지고 가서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마치 이 말씀은 기드온 자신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라는 것처럼 들리기도 합니다. 기드온아, 너 힘이 있지 않냐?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해봐라 라고 말씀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그런 뜻이 아닙니다. 여기서 너의 힘이란 기드온 자신의 힘, 기드온이 가지고 있는 힘, 기드온 스스로에게 있는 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며 그에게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의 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너에게 준 나의 힘으로 너가 가서 이스라엘을 구원해라. 너에게 준 나의 힘으로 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일꾼을 부르셔서 사명을 주실 때 단지 사명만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 사명과 함께 그 사명을 이룰 수 있는 능력도 힘도 더해 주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일꾼을 불러서 사용하실 때 단순히 힘들고 무거운 사명만을 부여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이 사명을 주시고 일꾼을 부르실 때 일만 잔뜩, 짐만 잔뜩 지어주고 알아서 해라 라고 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일꾼을 부르시고 사명을 주실 때에는 반드시 그에 합당한 힘과 능력도 공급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나약하고 아무리 무능하고 아무리 힘없는 자일지라도 그 사명을 반드시 이룰 수 있도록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모세를 한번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왕 바로의 손에서 건져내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라는 사명만 주셨다면 얼마나 모세가 힘들었겠습니까? 얼마나 부담스럽고 얼마나 죽을 것 같았겠습니까? 그러나 그 사명을 이룰 수 있는 능력을 또한 주셨습니다. 모세가 그 사명을 이룰 수 있었던 것은 모세의 힘으로 한 것이 아니었어요. 바로의 눈을 피해 도망쳐서 양이나 치던 80세 노인이 어떻게 무슨 능력이 있어서 이스라엘을 출애굽시켜서 광야 40년을 인도할 수 있었겠습니까? 모세가 사명을 이룰 수 있었던 것은 모세의 힘이 아닌 오직 하나님께서 그에게 사명을 이룰 수 있는 힘과 능력을 공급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여호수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호수아 역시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며 그 누구도 당해낼 수 없는 커다란 능력을 주셨기 때문에 가나안을 정복하였고 또 그 정복한 땅을 각 지파에게 분배하는 막중한 사명까지도 성공적으로 이룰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단지 사명뿐만 아니라 그 사명을 능히 이룰 수 있는 능력도 함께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소질이나 우리의 경험이나 우리의 지혜나 이런 거와 상관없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그 사명을 이룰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명을 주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결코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우리 자신의 힘과 능력, 지혜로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런 것들을 또 핑계하면서 거부하거나 소홀히 할 수도 없습니다. 아우, 저는 힘이 없고요, 능력이 없고요, 저는 그거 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거부하거나 소홀히 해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명을 맡기셨다면 그 사명과 함께 또한 그 사명을 이룰 수 있는 능력과 지혜도 주셨음을 믿으시고 담대하게 그리고 최선을 다하여 그 사명을 이루어 가시기 바랍니다. 이제 연말이 되고 새해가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뭘 이제 받게 되죠? 주보에 뭐가 이렇게 꽂혀서 들어오잖아요. 뭘까요? 사역 작정서를 이제 받게 됩니다. 말씀 안 드려도 느낌 아시죠? 기도하시면서 헌신하실 수 있는 우리 성도님 되기를 축복합니다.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멘. 막 벌써 이렇게 하시는 것 같아요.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능력 주시고 힘 주시고 마음 주시고 우리의 또 생각과 마음을 감동시키는 그 주님이 우리에게 역사하실 때 주님이 능력 주시고 힘 주시는 것을 믿고 의지하면서 담대하게 사역 작정서에 내가 이렇게 헌신하리라, 올 한 해 이렇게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리라, 이렇게 작정하시면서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자에게는 불가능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자에게는 불가능이 없습니다. 16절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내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 치듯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겁 많고 연약한 사람에 불과했던 기드온에게 있어서 미디안 사람을 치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말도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7년 동안 이스라엘의 괴롭힘을 당했습니다. 벗어날 수가 없었어요. 또 미디안 사람에게 발각되어서 곡식이 뺏길까봐 두려워하여 숨어서 그 곡식을 타작하였던 기드온이었습니다. 참 보잘것없는 위인이었습니다. 그런 사람이 어떻게 그 수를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메뚜기 떼와 같이 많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그 수를 헤아릴 수 없이 많은 미디안 사람을 한 사람, 한 사람 치듯 할 수 있었겠습니까? 이것은 기드온에게 결코 있을 수 없는 일이고 기드온이 결코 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그 일을 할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며 그를 도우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자에게는 불가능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성도님 여러분, 하나님이 성도님들과 함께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 것입니까? 나에게 불가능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자에게는 불가능이란 없습니다. 하나님이 도우시면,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모든 것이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도우시면 역사와 기적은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인간으로서 도저히 이룰 수 없는 어려운 일일지라도, 상식 밖의 일일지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한 사람 치듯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 이와 같은 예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다윗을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심으로 그 어린 나이에 물맷돌 하나로, 이게 비상식 아닙니까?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거인 장수 골리앗을 넘어뜨렸습니다. 엘리야는 3년 반 동안 비가 오지 않게 기도하였더니 비가 오지 않았습니다. 또 비가 오게 기도하니까 비가 내렸습니다. 또 하늘에서 불이 내렸습니다. 이게 어떻게 이해가 됩니까? 다니엘의 세 친구는 극렬히 타는 풀무불 속에서 옷깃 하나, 머리털 하나 그을리지 않고 살아 돌아왔습니다. 다니엘은 사자굴에서 평안했습니다. 베드로는 물 위를 걸었고 설교 한 번으로 수천 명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바울은 온 세계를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였고 많은 사람들을 주님께로 돌아오는 일들을 행하였습니다. 또 놀라운 기적과 이적을 행하면서 죽은 자도 살려내었습니다. 이 외에도 무수히 많은 하나님의 일꾼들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인간으로서는 도저히 행할 수 없는 놀라운 일들을 능히 행하고 이룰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결코 조작되거나 어떤 이야기나 신화가 아닙니다. 역사 속에서 실제로 일어났던 일이며 지금도 성령의 역사 가운데 일어나고 있는 일들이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자들에게 이러한 일들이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결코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 인간적인 판단과 계산으로 제한하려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을 우리의 생각으로 제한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모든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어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또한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불신앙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간구하며 우리의 생각과 판단으로 도저히 이룰 수 없는 불가능한 일일지라도 결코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담대히 이루며 한 걸음 한 걸음 또 그러한 것을 믿으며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할 때 정말로 성경에 나타나는 그러한 역사들이 우리 가운데 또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은 성도의 헌신과 순종을 통하여서 역사하십니다. 성도의 헌신과 순종을 통하여서 역사를 이루십니다. 19절부터 21절을 보면은 하나님의 사자가 기드온이 드린 예물로 역사를 일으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기드온이 드린 예물로 기드온 드린 예물이 이런 것입니다. 고기와 무교전병 그리고 반석 위에 그러한 것들을 올려놓게 하시고 그 위에 국을 붓게 한 후에 그것들을 반석 위에서 나온 불로 사르게 됩니다. 이러한 역사를 보여주십니다. 또한 이러한 역사를 통해서 자신이 하나님의 사자이며 또 자신이 전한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또한 분명하게 증거하면서 나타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보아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보여준 이와 같은 표징이 기드온이 최선을 다하여 바친 예물과 또 그 예물을 반석 위에 쏟아놓는 순종을 통하여서 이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사실 미디안 사람에게 압제를 받아 일상생활이 불가능할 정도로 심히 어려운 형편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기드온이 바친 염소 새끼 한 마리와 가루 한 에바로 만든 무교전병 그리고 고깃국 등은 그 당시 상황을 고려할 때 결코 사소하거나 적은 것이 아니었어요. 너무너무 귀한 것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것은 기드온이 할 수 있었던 최고, 최대, 최선의 정성을 다한 헌신의 예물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예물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았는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쏟아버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그 귀한 것들을 쏟아버린다는 것, 이 또한 순종하기가 쉽지 않은 일입니다. 당장 먹을 게 없어서 하나라도 아쉬운 상황에서 그 귀한 음식들 쏟아버리는 것이 어떻게 쉬운 명령이었겠습니까? 하지만 기드온이 이처럼 넘치는 예물을 드리고 또 순종하기 어려운 명령에 순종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러한 헌신과 순종을 통하여서 놀라운 기적과 구원을 베풀어 주셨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성도의 헌신과 순종을 통하여서 역사를 이루시기를 기뻐하십니다. 물론 이것은 하나님께서 성도의 헌신과 순종이 없이는 역사를 이루지 못하시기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도의 헌신과 순종이 없어도 얼마든지 놀라운 역사를 이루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러한 헌신, 순종을 기뻐하시는 것은 그렇게 함으로써 하나님께 헌신과 순종하는 성도들을 놀라운 역사의 현장에 동참시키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실 때 제자들에게 너에게 떡이 몇 개나 있느냐라고 물으셨습니다. 이것은 결코 떡 혹은 먹을 만한 그러한 재료가 없이는 오병이어를 일으키실 수 없으셨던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땅에 돌들로 떡이 되게 하셔서 그 많은 사람들을 충분히 먹이실 수 있으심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에게 요구하셨던 것은 그와 같은 헌신과 순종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놀라운 역사에 동참시키시려고 그렇게 말씀하셨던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도의 순종과 헌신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시기를 기뻐하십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무능하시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를 극히 사랑하시기 때문이며 또한 우리의 작은 헌신과 순종을 그 무엇보다 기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헌신과 순종을 요구하실 때 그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한없는 큰 사랑의 표현이며 또한 하나님의 영광과 기쁨에 우리가 또한 동참하게 되는 놀라운 기회가 된다라는 것을 명심하셔서 최선을 다해 헌신하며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시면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이 일으키시고 역사하시는 놀라운 역사의 현장 가운데 주인공이 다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리스도만이 우리에게 참 평강을 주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참 평강이 되십니다. 22절로 24절을 보면은 기드온이 하나님을 위하여 단을 쌓고 그 단의 이름을 여호와 살롬이라고 부릅니다. 이것은 곧 여호와는 평강이시다, 평강의 하나님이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기드온이 하나님의 사자를 대면하여 본 일로 인하여서 죽음의 공포에 사로잡혀 있던 자신에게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죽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해 주신 하나님을 기뻐하며 기념하기 위하여서 이렇게 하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어찌 보면은 기드온이 안심하라는 이 한마디 말씀에 단을 쌓은 것이 지나친 호들갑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얼마나 큰 위로와 평안이 되었는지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드온은 안심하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죽음에서 생명으로, 절망에서 소망으로, 두려움에서 한없는 기쁨과 평안으로 나아가는 엄청난 감격과 감동을 경험하였습니다.
그렇다면 기드온은 어떤 연유로 이처럼 안심하라는 단 한마디의 말씀으로 인하여서 단을 쌓고 큰 기쁨과 평안으로 하나님 앞에 여호와 살롬이라고 외치면서 나아갈 수 있었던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었기 때문에, 안심하라, 평안하라, 넌 죽지 않을 것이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무능한 인간의 말이 아니라 천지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요 주관자시요 또한 전능자이신 하나님의 말씀이었기 때문에 그분이 안심하라고, 그분이 죽지 않을 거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토록 큰 평안과 기쁨을 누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참된 평안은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있는 자만이 줄 수 있는 것입니다. 참 평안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자만이 줄 수 있습니다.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없는 자는 결코 진정한 평안을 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사람에게 찾아가서 도움을 구하고 어떤 그런 도움을 받았을 때 평안함이 있던가요? 그 잠시 잠깐은 평안할지 모르지만 평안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하나님이 평안하라고 말씀하시면 문제가 해결이 되든 안 되든 평안한 것입니다. 성도님 여러분, 마치 심각한 병이 들어서 죽음을 앞둔 환자에게, 그 불치병 때문에 죽음을 앞둔 환자에게 그 병을 치료할 수 있는 의사를 만난 것과 같은 것입니다. 아무도 고칠 수 없어 죽을 날만 기다리며 두려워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그 병을 치료할 수 있는 의사를 만나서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치료할 수 있습니다. 제가 완쾌할 수 있습니다. 라는 말을 듣는다면 얼마나 그 순간 평안이 임하겠습니까? 그런데 그것과 비교할 수 없는 평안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참 평안을 줄 수 있느니, 우리에게 당면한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느니, 우리에게 진정한 평안을 주실 수 있는 분 누구십니까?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진정으로 평강을 원한다면, 평안을 원한다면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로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세상에 기웃거리며 인생을 낭비하지 마시고 오직 그리스도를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여호와 살롬, 그것이 나의 참 평안, 나의 참 자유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러한 것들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평안을 구하시면서 오늘 우리의 기도 제목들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면서 나아가기를 축복합니다. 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 참 평안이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문제 모든 해결을 하실 수 있는 주님이 우리에게 참 평안을 주셔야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의 생각 가운데, 우리의 삶과 생활 가운데 평안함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 기웃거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것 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아가는 복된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셔서 오늘 하루 또 우리의 모든 기도 제목들 가운데 참 평안, 참 자유가 임하는 놀라운 은혜가 오늘 이 시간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손에 모든 것 의탁드리며 다 맡기고 나아갑니다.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걸음걸음 가운데 주님 친히 나타나 주셔서 함께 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